걸렸다. 아하. 자, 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어 라모스가 톱에 있습니다. 아니 이게 무슨 일이래. 자, 호나우두가 이제 목숨을 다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한 시간 십삼 분 남았어. 그래가지고 공격수를 고민하고 있던 찰나 라울, 산체스, 드라게뇨, 푸스카스 다 써본 거야. 뭔가 또 어? 특이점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하자마자 누가 라모스를 톱에 올려라 이래가지고 올렸는데, 아니 이게 웬걸 백십이의 오버롤이 <laughs> 공격수 오버롤이. 그리고 알라바가 원래 여기 있었는데 일로 올라왔어. 그래서 지금 고민 중인 게 카를로스를 오른쪽으로 옮겨서 얘 왼쪽 느낌도 더하고, 아 이렇게 써보자. 어 알라바는 그래도 왼쪽이 어울리고 카를로스는 어떻게든 슛을 하잖아. <laughs> 어 라모스 한번 스탯 볼까요? <laughs> 중거리는 그래도 별론데 라모스 예감이 있어요. 어 그러네. <laughs> 월클 이 부로 끝냈군. 이번에는 라모스 톱이기 때문에 더 좋은 걸로 끝내겠습니다. 상대 스쿼드 보고 놀라겠어요. 티키타카 스타일이네. 야, 이거 시즌 바뀌었는데 아직도 좌측면 선호예요? 제가 확실히 좌측면 선호인 게 지금 이 헤드폰도 고장나서 새로 샀는데 오른쪽이 안 들리고 <laughs> 왼쪽만 들려요 지금. 아, 아 왼쪽 헤드폰만 들리니까 왼쪽이 하는 소리만 듣겠다는 거예요? 자, 라모스가 앞에서 든든하게. 그렇지. 라모스의 스루 패스. 아, 스루 패스 좀 세다? 어. 역시 수비수의 패스인가? 이게 전체적으로 볼 때 수비수만 여섯 명이거든요? 센터백 세 명에 양쪽 윙 두 명에 라모스 한 명까지. 근데 원래 수비가 공격의 최선이라고 하지 않나? 공격을 잘하면 승리를 하지만 수비를 잘하면 우승을 한다. 그런 말이 있죠. 라모스! 어, 어, 어! 근데 라모스가 감아차기 한 적이 있나? 넣을 때 막 헤딩, 피케이 이런 것만 봐가지고. 자, 그래도 이 팀으로 수비가 단단하다 보니까 공격을 못해도 실점은 무실점이네요. 안녕, 나 오른쪽 윙이야. 칼로스 왼발 슛. 나 까비. 라모스 여기 있네. 대가리 박어! 아이고. 저, 저 새끼. 라모스 감아차기! 아! <laughs> 내 눈. 감아차기 좋다며. 어, 살짝 때려야겠네. 자, 라모스가 떨궈준 공 하지가 왼발 슛! 아! <laughs> 안 돼. 라모스 존나, 어, 뭐야. 이게 전방 압박이다, 새끼야. 전방 압박! 아! <laughs> 안 돼. 라모스의 가능성을 보았습니다. 분명히. 못 봤어요, 가능성? 눈을 감고 계셨나? 나는 봤어. 아니, 감아차기를 왜 넣은 거지? 괜히 감아차기 슛이 안 되는데 하게 만들잖아. 비니시우스가 없어. 야, 이거 못 들으면 아이콘 아니지? 그렇지.
나이스. 이거 못 들으면 아이콘 아니지. 칼로스 왼발 슛. <laughs> 아니, 결국 얘네들이 하잖아. 칼로스 뛰어. <laughs> 뛰어 뛰어. 라모스 받아. 라모스 헤딩. 야! <laughs> 이거예요, 이거. 칼로스와 라모스의 환상조합. 아, 졌다. 루카쿠 하지 엘에이치 오카요? 이 사람 뭔가 아는 사람이네. 나 빼고 하지 쓰는 사람 처음 봤다. <laughs> 중거리 먹혀도 여한이 없다 나는. 방송 킬 때마다 못한다고? 방송 끄면 잘합니다. <laughs> 그래, 보는 눈이 많아서 그래. 여러분, 어, 지금 몇 명이야? 삼백오십 명 앞에서 헐벗겨진 그런 느낌인데. 어, 유튜브 보면은 몇 마리라고 벌거벗겨졌어요 지금. 근데 잘할 수 있냐고. 저 벗고 잘해요? 아, 그거는 안 궁금합니다. 아, 뭐 뜰까? 삼 패 했어요. 왜 티야? 세미 프로 일부? 잠깐만. 프로. 아! 프로 밑에네. 아. <laughs> 씨. 잘하고 있어. 오! 어, 예! 호카, 왼쪽에 호카가 돌아왔다. 오케이. <laughs> 씨, 뒤졌다. 어, 내가 이거 얼마나 기다리고. 오케이, 까비. 라모스 대가리 딱대, 하메스 대가리. 아이고. 어? 나이스. <laughs> 개미쳤다. 역시 너는 왼쪽이야. 좌를로스. 좌를로스 한 번만 더 뛸래? 어? 좌지, 아, 좌지, 실, 좌지 취소. 나이스 라모스. 좋았어. 오른발 같아, 비에리는 뭔가. 나이스. 라모스. 꺾고, 감아차기! 나이스! <laughs> 감아차기 맞네. 야, 라모스 지친 거 봐. 체력 바닥났어, 라모스. 우리 직선갑. 하지. 왼발. 슛. 그렇지. <laughs> 어떡해. 라모스 대가리 딱대. 어, 왜 하메스가 자꾸 받는 거야? 어? 라모스가 헤딩했네? <laughs> 아싸. 하지. 왼발. 슛. 아하!
걸렸다. 아하. <laughs> 이 각도 좋다. 야! 그러나 그는 무승부를 하고 마는데. 아, 라모스 욕심 버리자. 야, 라모스 욕심 버리고. <laughs> 아, 이거 라모스 욕심 버려야 됩니다. 어, 이십일짜리. 우선은 사억밖에 없는데 엠씨 요비치 금카. 근데 이게 십육 급여의 해자가, 오! 좋은데? 야, 칠 카 써보고 한번 써 생각해보자. 아이씨. 아니야, 양발의 건장한 이 크기가 나를 만족시켜줄 수도 있어. 근데 양발임에, 양발임에 좀 좋고. 근데 요비치가 뚝배기를 잘 쓰나요? 키가 큰, 그 건장한 건 알겠는데. 아, 요비치 키 백팔십이야? 아니, 백팔십이였구나. 나 키가 크다고 생각했네요, 계속. 어디? 어? 슛은? 어디 왜 이래, 얘? <laughs> 이 새끼 이상해요. 금카 당장 가야겠는데, 이거? 노예 잘하냐? <laughs>
I wanna be happy, happy, happy. Day and night, wanna be alright, happy. I wanna be lovely, lovely, lovely.